역시 트럼프가 들으면 열받을 말인데, 트럼프가 뭐 러시아나 중국이나 전 세계를 향해서 말할 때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마치 뭐 도박사가 말하는 느낌이 든다. <laughs> 완전히 한 나라의 대통령을 뭐 바텐더, 어? 카지노 매니저, 그다음에 도박사 뭐 이런 식으로 비유를 했네요. 아이고, 물론 듣기는 시원한데,
هیچ شبی نیست ما نخوابیم و به شما فکر نکنیم. به شما می‌گویم
아이고, 트럼프는 도박사다 뭐 이런 얘기네.
آقای ترامپ قمارباز، من به شما می‌گویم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박수치죠. 그냥 그 트럼프 도박사라 그러니까. 아, 완전 화끈하네. 그냥 말하는 것도.
بدان در اون جایی که فکر نمی کنی ما در نزدیک شما هستیم. در هر کجا که تصور نمی کنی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한테 하는 얘기인데, 예? 트럼프 당신이 상상치도 못할 장소에 당신 근처에 우리가 있다 이런 얘기죠.
ما در کنار شما هستیم. ما ملت شهادتیم، ملت امام حسین.
어이구, 아주 그냥 말도 화끈하게 하네. 어휴, 우리는 뭐 순교자의 나라다. 어? 그러니까 우리는 순교자의 나라의 뭐 백성이고 우리는 뭐 이맘 후세인. 그러니까 이게 시아파의 거의 창시자죠. 수니파 시아파 별로 사이가 안 좋은데 시아파의 창시자의 백성이라 이런 얘기죠.
بپرس،
아이고,
ما حوادث سختی را پشت سر
아이고 그냥 뭐, 아이고 참. 근데 이런 사람도 카리스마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카리스마를 가지고 아까 그 공산당 모자 쓴 아저씨 같이 그 많은 인민들을 위해서 카리스마를 갖다가 사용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뭐 그 신정 반동 정권을 위해서 사람들 죽이는 데 사용했잖아요. 근데 이런 쓰레기 같은 놈이 미국 놈한테 죽으니까 마치 영웅이 돼버리는 거라 이게. 참. 그래서 오늘도 뭐 여러 가지로 말도 안 되게 뭐 카리스마 얘기하면서 갑자기 남이가 나오고 뭐 갑자기 뭐 공산당 모자 쓰는 아저씨 얘기 나오고 심지어 돌다 돌다 보니까 뭐 킬빌, 뭐 이슬람, 뭐 솔레마니 얘기까지 나오는데 하여간 모든 것은 서로서로 다 연관돼 있잖아요. 그래서 연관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예, 오늘 그 말도 안 되는 얘기 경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